아, 뭐 하는 거냐 이게 지금. 아우. 아, 여러분 또 황석태가 또 보냈어요. 이거는 쇼핑몰에서 산 게 아니고 황석태가 보낸 거예요. 석태가 보니까 나이가 좀 있는 것 같지만, 황석태 씨가 또 내 이름을 또 김대현이라고 썼어요 또. 아이, 좋아요. 뭐야? 아이, 좋아요. 여러분들 이게 뭔지 알아요 이거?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어? 아이, 좋아요. 이게 뭐예요 여러분? 보여. 라데온. AMD 라데온 사파이어예요. AMD FreeSync 기술이 있고 무려 4기가 DDR에다가 니트로예요. 좋아요. 학생 직장인을 위해서 매주 수요일 8시까지 고객지원센터 연장 운영한대. 아, 아주 좋은, 좋은 마인드예요. 아, 그럼요. 학생들은 게임할 시간이 없죠. 아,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이게 뭐예요? 아이, 좋아요. 아, 깨끗해요. 포트가 5개, 무려 5개예요. 나중에 한번 이거 착탈 해볼게요. 지금은 다시 넣어놓고 사진만 좀 찍고. 다른 거시기는 없나? 뭐야 이거 왜 이래? 이게 원래 이렇게 이런 거야 이거? 좀 이상해. 좀 이상해요. 그래도 뭐 쓰는데 지장 없으니까. 아이, 뭐 좋아요. 뭐야 이거? 씨부랄. 아, 이게 여기가 좀 깨졌네요. 크게 뭐 씨부랄 쓰는데 지장 없으니까 뭐. 아, 여기를 좀 쪼여야겠네. 봅시다. 한번 쪼여봅시다. 한번 쪼여봅시다. 어디 갔어?
여기가 좀 뜨네. 크게 뭐 상관없어요. 소음만 안 나면 돼요. 이렇게 끈 넣는 거예요. 약간 이게 뜨네, 이게. 아, 개새끼 좀 좋은 거 보내주지. 쌍놈 새끼 이거. 아무튼 뭐 그래요. 다른 구성품은 없고요. 아휴, 먹고 살기 힘들다 진짜. 뭐야? 잡을 때 이렇게 잡아야겠네. 카드를. 아니, 사파이어 니트로예요. 내가 이거 왜 샀냐면 포트가 5개, 포트가 5개, 포트가 5개라서 그래서 샀어요. 아니야, 5개를 꽂으려고 모니터를. 지금 4개밖에 못 꽂거든. 어디 갔어? 좋아요. 아, 이것도 사진 좀 찍어놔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이 새끼 최고였던 것 같은데 이거? 개새끼 좀 좋은 거 주지. 아무튼 이걸로 해서 업그레이드 할 거예요. 이렇게 되는 거야? 뭐야, 어떻게 되는 거야? 이렇게 되는 거야? 그래요. 뭐 들어있나? 구성품은 뭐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카드만 달랑 있네. 들어.
그래 뭐 그런 거 하면 8기가 좋아요. 뭐 되겠죠. 마지막으로 요거 하나 끌어보고 끝냅시다. 요거는 뭐 어차피 저기니까 같이 해. 아, 귀찮아. 끄기도 귀찮으니까 같이 합시다. 언박싱을. 이게 뭐길래 이렇게 꽁꽁 싸맸나 한번 볼까요? 뭔지 한번 볼까요? 아, 힘들다. 힘들어요. 아, 씨부랄 안 돼요. 아, 힘들어. 아, 그냥 반을 갈라요. 그냥 안 되네. 이거 어느 세월에 이걸 다 풀고 앉았어. 배를 갈라요 그냥. 괜찮아, 천천히 나면 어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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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좋아요. 아이 좋아요. 뭐예요? 좋아요. 아이 좋아요. 뭘까요? 아이 좋아요. 파워 서플라이예요. 개조하지 말래. 요거는 나중에 컴퓨터 조립 영상 한번 내가 또 올려줄게요. 그때까지 여러분들 안녕. 안녕. 아.